네?
오늘은 뭐라고 하냐면 님이 설명해주세요.
오늘은 도시 능력자라고 할 거예요.
네, 오늘은 도시 능력자 말렙 도시 능력자 할 거고요.
아, 말렙은 아니에요.
에이, 다 돼 있잖아 준비. 말렙.
아, 네네. 네.
여기에 인챈트랑 저 그런 거 전부 다
네, 다 돼 있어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저희가 녹화를 하기 전에 전부 다 준비를 했죠.
네.
자, 이제 상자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능력부터 뽑아야죠.
아, 맞다.
네, V start.
1대1입니다.
네.
아, 도는 거 오랜만에 해서
이게 새로 시청자가 만들어준 앱이라서.
마인코 앱이 아니라 시청자가 만들어주신 앱입니다. 아, 쓰레기 능력이네.
아,
다시 하면 안 될까요?
네, 다시 해요. 저 그냥 안 보고.
다시 하죠.
네.
진짜 존나 쓰레기 능력이라서.
처음에 주는 아이템 있거든요. 그 뭐 갑박.
네. 방금 그 BJ 매너를 사용한 걸로.
네. 아, 근데 저 갑자기 사자 눌러서.
오케이.
아까 좋은 거였어.
이거 쓰레기야. 아. 오케이. 나이스. 아, 잠시만. 이 능력은 야능에서 좋은 것 같은데.
야능이요?
아닌가?
아,
나랑 똑같은 거였어, 내 이름이랑. 가술로 쿠마가 걸렸는데.
쿠마가
쿠마가 쿠마에 걸렸어요.
<laughs> 아.
네,
이거는 갖고 있으셔도 되고 없으셔도 됩니다. 오, 이거까지 열리네.
아, 진지한 부금으로 들어야겠어. 진지 부금. 아니야. 아니다. 오케이. 이게 뭐였지? 패시브인가?
패시브요? 그러면
패시브구나. 패시브네.
몇 분 뒤에 킬 타임 할래요? 뭐지?
무적.
아, 무적.
Bind.
네, 맞췄어요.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전화 이렇게 하면서 할까요? 아니면 파사 할까요?
근데 1대1이라 파사할 게 없을 것 같은데?
파사자고요?
아니, 파사할 게 없을 것 같아요. 1대1이라서.
그니까요.
네. 네, 언제 킬타임 하실래요?
5분 뒤에. 지금 4시 15분이니까 20분에.
네.
잘 만들었다, 맵.
네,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렉이 지리다. 와, 진짜.
뭐지? 잠시만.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뒤지셨어요?
아니요.
아, 맵 잘 만들었다.
뭐지?
이게 녹화 끝나고 맵 좀.
이거 달라고요?
아니, 뭐.
저 함정 빠졌어, 지금. 아, 이런 것도 있네.
자,
TP 한 번만 탈게요. 저 밑에 떨어졌다가. 이거, 이런 것도 알았어.
오케이.
능력 공유 한번 하실래요?
저 공유했잖아요, 아까.
보여주셨어요?
박수는 쿠마.
쿠마?
아, 쿠마. 그러니까 뭐냐면 패시브라서.
네.
그러니까 일정 확률로 받은 공격 있잖아요.
네.
그걸 다 되돌려줌. 다 되돌려줌.
근데 이거 뒤로 튕겨나기만. 아, 맞다. 뭐지?
아마 이거 아까 찍은 미니게임이랑 오늘 이거 도는 이거 두 개는 아마 오늘 아니면 내일까지 올라갈 것 같아.
네. 좋아요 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야겠네요.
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아, 나 그 예전에 유튜브 따님으로 활동했었거든요.
네. 뭔데요?
근데 그 계정이 삭제돼가지고
네.
한동안 안 했어.
그래요? 쿠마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 여기, 여기. 여기 내려가면 아주 좋은 거 있습니다. <laughs> 내려가 보세요.
오케이.
내려가지 마요, 내려가지 마요. <laughs> 올라와요. 그게 떨어지면 죽어요. <laughs> 아까 저 그렇게 해서 TP 타고 나왔어요.
함정이구만.
네. 함정까지 깨알로 만들어 놓고.
오케이.
3분 남았.
위험할 것 같아. 능력이
<gasps> 오, 이거 잘 만들었다. 네? 저요?
네. 알파님은 여기 도대체 뭘까? 아, 지금 네, 말해봐요.
연합. 김연아 스킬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아오키지.
아니요. 어떻게 알았? 이거. 랄랄라.
아오키지 쓰레기인데.
랄라. 진짜요?
아, 원피스에 나오는 인물인 아오키지가.
아, 오늘 그러면 아오키지가 쿠마 이기겠네.
네, 쿠마도 원피스에서 나온 인물인데.
네. 아, 제가 이기겠네. 그러면.
원피스 특집이구만.
<laughs>
아, 일단 자리를 비워야겠어. 3분 남았다. 17분. 왜 이렇게 시체가 많아 여기? 잠시만.
네?
시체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시체가 존나 많아 여기.
아, <laughs> 제가 막 놀고 놀다가.
뭐야? 이게 뭐야? 잠시만, 긴박해. 따따따따따따.
따라따따. 자, 2분 뒤에 쿠마님은 제가 죽이겠습니다. 이거 데스노트는 있나?
잠들다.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네.
누가 만들었길래 이렇게 잘 만들었대?
이 사람 BJ라 하던데.
오케이.
어디있지? 2분 남았는데 아직.
아, 내 시계가 잘못된 거.
네, 저 킬 타임 칠게요.
그냥 킬 타임 하죠. 어차피 벌써 죽으시는데.
에이, 아오츠키가 이기죠.
아오키지는 마크상에서 너무 쓰레기로 나와가지고.
아닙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데요.
아, 바로 뒤질 거야 쿠마한테. 아마 원피스에서도 쿠마가 이길 거야.
그런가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쿠마가 쿠마에 걸리다니. 어떻게 이름표 보이네, 이름표가.
어디 계실까? 근데 그거 <laughs> 시체예요.
근데 렉이 지리네. 잠깐만요. 렉 지린다.
찾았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디, <laughs> 아니, 어디 계세요?
잠시만. 님 이름표가 갑자기 있지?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네.
오, 자동문. 자동문.
그쪽이면.
자동문으로 들어가보세요.
근데 자동문이 한두 개가 아니라서 여기.
맵이 존나 넓은 것 같은지.
네.
처음 맵이라서. 아, 잠시만. 님이 이름표는 보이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어.
찾았다. 아, 그거.
왠지 내가 바로 뒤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하하, 찾았네. 아, 내 시체다. <laughs>
때문에 내가 질 것 같은 느낌이야. PVP를 못해가지고. PVP 똥쓰레기 진짜. 오이씨.
저 PVP 꽤 잘합니다.
계단 존나 어지럽네.
저 PVP 꽤 잘합니다. 조심하세요.
아, 네. PVP 소질이 없는데.
어디 계시지?
잠시만. 내가 본 건 님 시체 있는 건가?
네, 그런 것 같은데. 아,
시체 존나 헷갈린다. 아,
시체를 없애야겠다.
시체가 존나 많네요.
그냥 스폰 장소 그 앞에서 만날까요? 그게 차라리 빠를 것 같은데 전 거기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아,
마이크 소리가 잘 존나 작은데 그 점은 좀 이해 부탁드리며.
고기를
지금 녹화한 거 보면 마이크 소리가 좀 작게 나오지.
그래요?
예, 이게 증폭을 줄이려고 마이크 소리를 줄였어요.
아, 그래요? 아, 어디 계실까?
양이다. 진짜
왜 그러세요? 빨리 오세요. 저 지금 스폰 장소 앞에 있습니다.
길을 잃었어요.
<laughs>
주유소다, 주유소. 주유소로 오고 있음. 주유소에 왔어요.
거기 저도 어딘지 몰라요. <laughs> 어떻게 하죠?
이거 녹화한 다음에 맵 좀 해놔야겠다.
네.
왠지 이 맵 많이 사용될 것 같다. 컨텐츠를 하면서.
산이 BJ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그분이 직접 님한테 준 거예요? 알파님한테?
아니요, 그 다른 분이 그거 가져가라고 해서.
아,
네, 가져가라 해서.
진짜 만들었네.
네.
따단.
저거 산이를 고치면 되겠다, 쿠마로.
이게 뭐야, 어디야 도대체? 잠시만, 이거 어디야 이거?
내가 쿠마님을 찾은 것 같은데?
이대로 끝나는 건 아니겠지?
지금 시프트 누르셨죠?
안 눌렀는데? 지금 다니고 있어 지금.
아, 진짜요?
어디냐면 지금 잠시만, 여기 어디지? 아, 미니맵을 까먹었어.
아, 네, 내 이름표구나.
아, 진짜 귀찮네.
TP 하고 1분 뒤에 길타임 할까요?
TP.
네, 고등학교 갈게요, 일단. 깨모로.
아, 고등학교가 또 있습니까?
네, 있죠, 여기.
잠시만. 이렇게. 이 맵이 너무 넓어 이거.
네.
쿠마이코의 두 배로 뛰어나는.
저기 계셨네. 저쪽에 있어. 아직 말고 24분 되면.
산이 고등학교. BJ 사님께서 주신 거라고 합니다.
아니요, 그 루루님이라고 있어요.
어쨌든
잠시만요. 쿠마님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아직 죽이지 말고. 자, 쿠마님 왼쪽에 가실 거예요? 오른쪽에 가실 거예요?
여기로 가죠. 여기서 대결하는 겁니까?
아니요, 전 여기 들어가요. 전 여기 들어갑니다. 아, 여자가 한 명도 없.
케어타임.
아쉽지만 여자가 한 명도,
오, 저 존나 놀랐네. 오, 뭐야?
아쉽지만 여자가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 오. 왜 이렇게 세세요? 오, 잠시만. 너무 센데? 잠시만요. 아니, 한 대 때리는데 뭐 이렇게
뒤지세요. 님 뒤져요.
싫어요. 잠시만. 왜 능력, 이렇게.
아, 늑대 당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분이다.
쿠마님 더비,
아, 모자가 안 풀어지네.
아, 맞다.
아, 모자 풀어주시죠.
예. 아, 자, 풀었습니다. 아, 왜 데미지를 안 입나 했습니다.
어쩌지 않.
왜? 잠시만. <laughs> 너무 아파. 쿠마님, 너무 아픕니다. 뿌잉, 뿌잉.
안 되겠어. 뒤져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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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씨,
짜증나죠? 쿠마님, 짜증나시죠? 오, 잠시만. 오, 오, 죽을 뻔했다. 넉백, 넉백. 넉백이 좋네. 아, 남자답게 칼싸움. 안 되겠다, 칼싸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절대로 지지 않는다.
아, 그만.
아, 닉네임 개 귀찮아. 아,
아. <laughs>
개싫어, 이 닉네임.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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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하. 아. 잠시만.
아, 빼기.
도망치.
잠시만요.
네. 아, 그 정도는 매너 해드리죠. 아. 오케이. 잠시만. 이리.
삼바.
<laughs> 잠깐.
아, 이네 짜증나는구나.
빵. 이거 근데 평화로움이라서 피 다 차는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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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러면
네.
예, 이거 맞춰놓은 다음에 타임 네.
블럭 몇 개 있어야 되니까. 오시면 안 돼요. 5초입니다. 오, 잠시만, 녹박. <laughs> 잠시만, 그것 때문에 죽겠다. 폭발, 폭발, 잠시만요. 아, 진짜 매너 져요. 아니, 진짜. 쿠마, 쿠마 진짜 사기네.
쿠마는 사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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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어디 가셨대?
여기 있는데요. 뿅.
아, 진짜 이거
뿅. 내가 죽겠다.
이거 일정 확률이 아니라 100% 같은데?
그러게요.
아닌가?
일정 확률이 아니라 100%. 저 피가 없어요.
죽여드릴게요.
한 번만 봐줘요.
아, 죽여드릴게요.
이거 하고 한 판 더 하죠.
그럽시다.
복수전. 와봐라.
뒤지세요.
아하, 이게 바로 컨트롤이라는 겁니다.
님의
컨트롤!
님의 컨트롤 그 정도밖에 안 되십니까?
잠시만요. 아, 이거 완전.
님의 컨트롤 그 정도밖에 안 되십니까?
아, 폭발이 이거, 오.
저는 죽여야죠.
폭발이 너무 길어요. 빵!
아이씨, 잠시만.
안녕하세요.
폭발도 내가 나도 먹잖아 이거. 죽겠구만.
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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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한 칸 남음.
아이씨.
한 칸 남음, 한 칸.
아, 오케이. 존나 짜증나. 아, 능력 개싫어. 아.
한 칸 남음.
루피 같은 능력이 개싫거든요?
<laughs>
공격하지 못하게.
루피! 잠시만, 반칸 남음. 아니다, 그냥 빨리 하고 끝내자.
빨리
일 끄면 재미없으니까.
뒤지세요.
죽었어요. 에이.
이번 판은 제가 이겼습니다. 자, 한 판 더 하죠.
아, 솔직히 이건 너무 능력이.
그러면 일단 CI 칠게요. CI 치고.
아니, 갑바 벗어주세요.
클리어 됐다. 됐어. 이제 영상 1, 2부로 나눠서 할게요.
네. 네. 아, 첫 판은 내가 봐준 겁니다.
일단 한 개를
제가 봐준 겁니다.
네, 2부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뭘 잘라요. 자르지 마요.
아니다, 그냥 계속하자.
왜요?
그냥 계속하죠.
네. 자, 알파 처음에 죽었고, 그 다음에 다음,
아, 스탑. 아, 한 번만 다시 해봐야 돼.
다음은 이제
막판입니다. 네, 두 번째 판이지만 막판이에요.
플러그인 또 넣었는데 이거.
됐어. 아, yes. 아, yes로 쳤어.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아까 근데 괜찮아. 능력 좋아. 능력 이번에도 밝히고 갈까요?
네?
아니다, 이번엔 능력 밝히지 말죠.
제발.
네.
아, 이거 진짜.
지금 반디캠으로 녹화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녹화가 안 되고 있음.
이건 너무 안 좋은 건데.
지금 반디캠으로 녹화가 안 되고 있음. 구라고 지금 아프리카 TV로
잠시만요. 이거 CL 칠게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안돼.
어차피 이거 저기 안에 다 있어요.
오케이. 이번 판도 제가 이겨드릴게요.
아, 이번 판은 제가 그냥 쿡 해서.
이번 판은 뭐 내가 캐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킬 타임 이번엔 좀 킬 타임 빨리 가지고.
네.
킬 타임 3분 2분 뒤에. 자, 킬 타임이라 치면 킬 타임입니다. 뭔 소리야 이거 마이크. 뭔 소리야 마이크.
저 소리 아니에요. 저 마이크 꺼봤는데.
아, 그렇나? 그러면
플러그인 넣어서 다음에 할래요. 더블 점프라고.
아니, 일단 하다 보도록 합시다 이것만.
네. 쿠마님을 미행한다. 쿠마님 일로 와보세요.
어디네?
쿠마님한테 보여드릴까? 유튜브 시청자만 볼 수 있는 좋은 혜택. 여기 없어.
좋은 거 같은데.
요거 지금 레벨 220 있으니까
네.
지르고 싶은 거 나중에 지르시면 됩니다. 다른 시청자 몬스터라.
아, 어쨌든 그러면 일단 흩어집시다.
네. 몇 칸 따랐어요?
그냥 안 달았어요?
진짜요?
응?
잠시만 한 대만 맞아줘요.
싫어요.
몇 칸 달라요? 몇 칸 달라요?
일단
몇 칸 달라요?
포이즌으로 가보시네요. 포이즌인가 보시네요.
아닌데요?
두 칸 받다네요.
아, 그렇게 좋을 수가.
그래요, 한 칸 받네요.
아, 그럼 지금 바로 죽여.
그냥 지금 바로 킬 타임 하시죠.
네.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네. 돌이.
됐어.
쿠마님 마이크 나온 것 같은데?
렉이 존나 심하다 진짜. 선두님 어서오세요.
여기 조승의 공포.
뭐야 이거.
어디로 왔는가?
아, 선두님 지금 뭐야 이거. 그냥 씻고 할게요.
뭔데요?
홍보로 좋네. 아,
강태요? 강태 시킬까요? 이런 분 시킬, 아니, 자, 어디 계세요?
선두님 홍보하지 마세요.
노노해. 어디 계시죠? 오, 지금 킬 타이밍, 아,
오, 키미마루.
네?
키미마루 잠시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그냥 칼 들고 있었습니다.
아까 떠다니는 거 봤는데.
아닌데?
뭐지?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오지 마세요.
아유, 여기 착시 일어나잖아요. 보세요.
꺼지세요.
지금 킬 타임이니까.
무서워요, 님.
아유, 지금 가라고!
뒤지세요. 이번 판 제가 이겨드릴게요.
오케이, 좋아. 하하하. 어때요?
뭐야? 나 왜 능력 안 써져?
오른쪽일걸요?
아, 잠시만요. 능력 좀 보고.
네? 왜 자꾸 멈춰요? 네?
오지 마요.
깜짝이야.
아, 오케이. 떨어졌어.
왜 떨어져?
능력 아폴론입니다.
아, 원래 불 데미지 입어야 되는데.
뭐야? Y가 쌓였어, 미친. 잠깐만 보세요. Y가 쌓였어. 어쨌든 제가
아니죠. 아직 저
이번 능력은 나를 위한 능력이구나. 잠시만, 나도 떨어진다.
아싸, 둘 다 무승부.
안돼. 그러면 무승부로 칩시다. 네, 그러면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